오른쪽에 보이시는 분이 누군지 아세요?
아, 스물일곱 살 양준우입니다.
왕토좌가 뭐예요 도대체?
게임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메이플 스토리.
리그 오브 레전드?
네.
메이플스토리가 뭐예요?
네.
가로세로연구소에서 금요일날 보도를 하나 해요. 서울과학고등학교죠. 졸업생들이나 그 재학생들만 들어갈 수 있는 웹사이트에서 비대위원이 되고 거기서 활동하고 뭐 이런 속살에 대한 이야기를 웹사이트에다 다 조금 조금씩 올려놓은 거예요.
음.
뿌락지라는 이제 프레임이 씌워진 거예요. 이거 보고 어떻게 무슨 생각하셨어요?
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그렇다고 하길래 그냥 안 봤어.
네. 네. 아, 왜요? 재밌어요? 약간 싸이월드 다이어리 읽는 느낌이었거든.
그게 뭔 내용인지 알아. 가세연이 준석이 싫어하네? 그거 말고 뭐 변하는 게 있어?
어, 어떻게 봤어?
이십 대가 지금 보고 있는 이준석은 정치짬을 한 십 년을 먹은 정치인 이준석이잖아요.
네.
서른일곱 살.
네.
제가 봤던 거는 스물일곱 살, 갓 처음 정치에 입문했을 때 스물일곱 살의 이준석인데 굉장히 격차가 좀 있네요. 십 년 사이에 좀 많이 <laughs> 성장을 한 것 같고 귀엽더라고요.
아, 형, 아. 준서가 양준우가 더 귀엽대. <laughs> 얘기했던 그 격차, 십 년 전의 격차가 너무 많이 느껴지는 거야. 근데 나경원은 십 년 전에 어땠을까?
성장했지.
나경원이 그 당시에 오세훈이 캐삭방하고 떨어진 곳에 가서 박원순이랑 아주 열심히 싸움박질하고 있더라고요. 그때는 나경원이 조금 빛이 났던 것 같아요. 나경원의 빛은 지금도 반짝거리고 있을까? 아직도 그 사람이 빛나고 있나? 근데 이준석은 십 년 동안 많이 컸다 느껴지는 어제 사실 하루였어요. 그 얘기를 딱 집어주네.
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봤더니 새로운 모습을 봤습니다.
네.
아주 귀엽, 귀여운 이준석의 큐트 준석의 모습을 봤기 때문에.
네. <laughs> 주호 형은 십 년 동안 뭐 했을까? 그들에게 가장 빛나는 순간이 언제였을까? 이런 걸 생각해보면 참 재밌는 것 같아요.
정치는 이렇게 보신주의로 가면 안 되거든요. 민감한 사회 문제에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현을 하고 그 갈등을 조정하는 게 정치인인데 자기 배지 한 번 더 다는 게 목표인 정치인들은 사실 필요가 없는 거죠.
네. 이걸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해주니까 좋다.
젊은 사람 좋다.
역시 전교조가 짱입니다. 예, 전교조가 애들을 하도 조지니까 애들이 다 자유주의자, 당당하게 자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란 것 같아요.